대파 신선하게 오래 먹는 방법 영상 하나로 끝장내기. 일 주 이상 보관 방법. 씻지 않은 대파를 준비해주시고 겉껍질을 벗겨주세요. 머리는 스포츠 머리로 깎아줄 거예요. 짜잔! 뿌리를 남겨놔야 수분이 더 오래 유지된답니다. 초록 부분과 흰 부분을 반으로 자르고 지저분한 끝부분은 버려주세요. 페이퍼 타올에 흰 부분과 초록 부분을 따로 감싸 지퍼백에 분리해 밀봉해주세요. 흰 부분과 초록 부분은 수분 차이가 있어서 상하는 속도가 다른데 한쪽이라도 상하면 둘 다 상해버립니다. 보관할 땐 냉장고에 꼭 세워서 보관해주세요. 세워서 보관하면 닿는 면적이 적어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 주 이상 보관 방법. 굵은 소금을 바닥에 넉넉히 깔아주세요. 습기를 제거하고 잡균 번식을 예방할 수 있어요. 서로 눌려 습기가 차지 않도록 페이퍼 타올 대파, 페이퍼 타올 대파 층층이 넣어서 냉장고에 보관해주시면 이 주 이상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. 한 달 이상 보관 방법. 대파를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제거하고 뿌리를 완전히 잘라주세요. 키친타올을 깔고 대파를 차곡차곡 넣어주세요. 소주잔 한 잔 골고루 뿌려 소주가 대파에 골고루 붙도록 흔들어서 냉장 보관해주시면 한 달 이상 보관할 수 있어요. 소주에 세균을 죽이는 살균력은 없지만 미생물 활성을 방해하는 데에 도움이 된답니다. 달라붙지 않게 냉동 보관하는 방법. 송송 썰은 대파를 지퍼백에 넣고 오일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골고루 붙도록 흔들어서 고르게 펼쳐 냉동실에 넣으면 이렇게 달라붙지 않고 쓰기 편한 냉동 대파가 되었답니다. 대파 이렇게 신선하게 보관해보아요.